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송, 동신대학교 품행제로팀입니다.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작품은 AQUAIO 투라는 작품인데요. 어, 이 작품은 저희가 어, 현 정부가 수소에너지에 대한 지원 정책을 펼치고 또 씨오투 저감에 대한 정책을 펼치고 있는 만큼 저희가 과 이름이 수소에너지과인데요. 그 수소에너지를 이용한 연료전지를 이용해서 직접적으로 산소를 발생시키고 전기를 발전하는 장치입니다. 첫 번째로 수전해 장치에서 전기를 받아서 물을 수소와 산소를 분해합니다. 이때 발생한 산소를 수족관에 연결시키고 다른 쪽에 발생한 수소는 연료전지에 연결시켜 공기 중에 산소와 결합해 전기를 발생하게 됩니다. 동신대 품행제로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